안녕하십니까. 생활주역을 강의하고 있는 이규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한 곳에 오래 머문다는 의미를 가진 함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함께에 이어서 한 곳에 오래 머물 수 없기 때문에 물러나다, 은둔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천산둔괘에 대해서 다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천산둔괘는요, 지난 시간에는 어떠한 곳에 오랫동안 머무는데 끝까지 머물 수 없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때에 맞춰서 물러나다 또는 은둔하다의 의미를 가진 천산둔괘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은둔하는 것을 상징하는 천산둔괘는 위에는 금괘, 하늘을 상징하는 금괘가 있고 아래에는 산을 상징하는 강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역의 이름을 붙일 때는 자연을 그대로 이어 붙인 겁니다. 그래서 금괘와 강괘를 이어서 천산둔괘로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자, 한괘는 한 곳에 오래 머무는 것인데 우주 만물은 한 곳에 오래도록 지속하게 머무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래 머물러지 않고 물러나다, 상황에 맞게 또는 때에 맞게 물러나다, 은둔하다를 의미하는 둔괘로 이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둔괘는 물러나다, 물러날 태자가 되겠죠. 그죠? 퇴직하다, 뭐 물러나다. 그 다음 뭐예요? 은둔할 둔자입니다. 물러나다, 은둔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금괘의 자연을 보면은 금괘는 하늘이 됩니다. 하늘은 항상 하늘 기운 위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의 금괘의 자연은 또 하나 둥근 것은 다 하늘에 해당이 됩니다. 그 덕을 보면은, 특징을 보면은 강건하다. 강건하다는 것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움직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지극히 성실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하늘의 마음, 우리가 하늘 마음, 다른 말로 하면 본성, 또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양심이 되겠죠. 양심은 정직함을 의미합니다. 자, 아래에 있는 강괘를 보면은 강괘는 자연으로 볼 때는 산에 해당됩니다. 산이라는 것은 언제 봐도 그 자리에 거쳐 있습니다. 그래서 덕 또는 특징을 말할 때는 거쳐 있다. 산은 진중하게 그 자리에 딱 무게 있게 거쳐 있기 때문에 진중하다.
또는 산은 어떤 일에 대해서 독실히 기운에 따라서 봄, 여름, 가을 모든 기운에 따라서 어떤 일을 독실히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독실한 기도를 위해서 또는 독실한 도를 닦기 위해서 독실한 공부를 위해서는 어디로 갑니까? 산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산에는 독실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가슴에 간직하고 머리에 생각하면서 괘를 한번 살펴볼까요? 천산둔괘의 개사입니다. 두는 형하니 소리정하니라. 둔괘는 형통하니, 천산둔괘, 둔괘는 형통하니 소인이 정도를 지킴이 이롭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죠? 그렇지만 내용은 많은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번 풀이를 해볼까요? 자, 둔괘가 형통하는 것은 은둔해서 형통하는 것은 그냥 형통하는 것이 아니고 둔괘가 나왔을 때 어떤 일이 그냥 형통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했을 때 조건이 붙습니다. 은둔하여야 형통함을 말합니다. 은둔하고는 하지 않고는 형통하지 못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은둔해야 되냐 하면은요, 음이 자라기 때문에, 음이 자라기 때문에 양이 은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양이 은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음이 막 자라올 때 양이 은둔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는요, 음은 소인에 비유하고 양은 군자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소인이 막 자라올 때 군자가 은둔해야 되는 겁니다. 은둔하지 않으면 소인은 반드시 군자를 해칩니다. 음이 자라면 저절로 양이 소멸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조금 이롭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음이니까는 음을 가지고 얘기한 겁니다. 음으로서 소인을 비유해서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소인이 그런 얘기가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이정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정이라는 말은요, 모든 계사에서 거의 나옵니다. 그러나 그 이정은 똑같이 설명을 하면 안 되고 괘의 상황에 맞춰서 거기에 따라서 설명을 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소인을 경계한 말입니다. 뭐라고 경계했냐? 군자를 해치지 말라고 그렇게 경계한 말을 가지고 설명을 한 겁니다. 자, 여기서는 자연은 어때요? 자연은 음이 점점 점점 자라면은 군자가 저절로 양이 없어지지만 사람의 그것을 인사에 적용을 한다면은 소인이 자라더라도 덕세를 했더라도 군자를 해치지 않는 것에 대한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두는 형하니 소리정하니라.
자, 둔괘는 형통하니, 둔괘는 은둔해야 형통하니, 그런 얘기입니다. 은둔해야 형통하니. 소, 뭐예요? 소인이, 음이 그렇지만 사람으로 비유를 하면 소인이, 소인이 정도를 지킴이 이롭다. 소인이 정도라는 것은요, 음을 해치, 군자를 해치지 않는 것을 얘기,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소인이 정도를 지킴이 이롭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사를 한번 볼까요? 자, 단할 둔형은 둔이 형하니 강당이 응이라 여시 행야요. 여기까지죠. 자, 단어는 좀 길어서 두 문장으로 바꿔봤습니다. 단에 말하였다. 둔괘가 형통하는 것은 괘사를 그대로 받아온 겁니다. 둔괘가 형통하는 것은 은둔하여야 형통한다는 뜻이다. 은둔하여야 형통한다는 그런 뜻이니 은둔하지 않고는 형통하지 않다. 형통하지 않는 것은 일을 하는데 순조롭지 않다. 그런 얘기입니다. 은둔하여야 형통하다는 뜻이니 강이 제자리에 합당하고, 자, 이따가 설명이 들어갈 겁니다. 강이 제자리에 합당하고 호응함이 있으니, 응은 그 자체로 동사가 됩니다. 호응함이 있으니 때와 더불어 은둔하러 가는 것이다. 때가 은둔할 때예요. 소인이 막 올라오니까 군자가 은둔할 때라서 때와 더불어 은둔하러 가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세히 한번 볼까요? 자, 강당이라는 것은요, 여기에 계의 주체가 되는 계주를 가지고 오효를 가지고 설명한 것입니다. 강이 마땅한 자리에 있다. 강이 마땅한 자리에 있다는 것은요, 양이 양자리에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강이 마땅한 자리에 있다는 것은 여기 양효잖아요. 그죠? 양효로서 양자리에 있다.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응함이 있다는 것은요, 이효와, 이효와 음양으로서 서로 호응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단사는요, 길어서 두 개로 잘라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만 잠깐 보면은요, 다시 한번 볼까요? 단에 말하였다. 둔괘가 형통하는 것은 은둔하여야 형통한다는 뜻이니 강이 제자리에 합당하고 양이 양자리에 있고 그런 얘기입니다. 강이 제자리에 합당하고 호응함이 있으니 이효와 음양으로서 서로 정응이 되니 그런 얘기입니다. 호응함이 있으니 때와 더불어 은둔하러 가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장 볼까요?
소리정은 치미장야 일세니 둔지시의 대의제라 그렇게 나왔죠. 그죠? 소리정. 소리정도 계사에 나왔던 얘기입니다. 자, 소인이 정도를 지킴이 이롭다는 것은 음이 점점 자라기 때문이니, 음이 하나 둘, 하나는 처음 있을 때는 생겼다고 그러고 음이 처음 발생했다고 그러고 두 번째 있으면 음이 자랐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이 점점 자라기 때문이니 둔괘의 때와 뜻이 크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잠깐요. 살펴봅시다. 소리정 있죠? 자, 처음에 소리정이라는 것은 소인이 정도를 지킴이 이롭다는 것은 뭐뭐 해서는 안 된다? 군자를 해쳐서는 안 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연은 음이 점점 점점 자라가고 끝까지 자랄 수 있지만 인사에 있어서는 음이 점점 세를 얻었다고 해서 군자를 해쳐서는 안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둔지시의 요거는요 나누어서 봤습니다. 시와 의를 나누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요 시라는 것은요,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을 때, 이미 때가 다 지났을 때는 어때요? 뭐 해도 소용이 없어요. 은둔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때를 잘 맞춰야 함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을 때 먼저 은둔해야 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둔지시의 할 때 둔지시라는 뜻은 때가 아직 뭐 하지 않았을 때, 이르지 않았을 때, 우리가 월동 준비를 하잖아요. 그죠? 월동 준비를 할 때는 겨울이 다 되었는데 준비하지 않고 아직 오기 이전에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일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있어요? 준비를 하면은 매사가 탄탄하다. 그런 유비무환의 뜻이 있습니다. 그죠? 유비무환이라는 그런 의미는 서경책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모든 일은 미리 준비해야지. 때가 되어서 하려고 하면 이미 늦는다. 그런 얘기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여기 둔괘에서는. 그래서 둔지시 그런 의미가 있고, 의라는 것은 뭐냐 하면요, 때가 됐는데, 때가 됐는데도 은둔하지 않아요. 그렇다면은 의를 실천하지 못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은둔하지 않으면은 때의 옳음, 때의 뜻, 때의 마땅함을 잃게 됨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볼까요? 소리정은 군자를 해쳐서는 안 됨을 말하고 있고, 인사로 본 거에 자연을 여기라는 것은 자연을 인사에 대비시켜 가지고 인간의 삶을 조화롭게 또는 더욱더 살기 좋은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공자님께서는 이렇게 해설을 붙인 겁니다. 그래서 군자를 해치지 않는 것을 이른다. 둔지시, 은둔하는 때의 때는 때가 이미 이르렀을 때는 이미 시기를 놓치기 때문에 우리가 마치 계절에 따라서 월동 준비를 하고 봄이 되면은 씨앗을 심을 준비를 하고 여름에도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모든 것을 미리 준비를 해야 되듯이 때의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을 때 먼저 은둔해야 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둔지의라는 것을 보면은요, 때가 되었는데 은둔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봉변을 당하게 돼요. 겨울이 됐는데 겨울 준비를 안 하면은 겨울에 춥고 어때요? 살기가 어렵게 되는 것처럼 계절에 봉변을 당하듯이 봉변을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라는 것은 은둔하지 않으면 때의 마땅함, 때의 옳음을 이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소리정은 침이장야 있으니 둔지시의 대의제라. 소인이 정도를 지킴이 이롭다는 것은 음이 점점 자라기 때문이니, 자연으로 봤을 때는 점점 점점 추워지고 있는 거예요. 점점 점점 추워지면은 계절은 계속해서 추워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사람은 그 추워지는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듯이 미리 대비하는 거예요. 그죠? 음이 점점 자라기 때문에 둔께의 때 미리 미리 은둔해야 되는 거, 미리 준비해야 되는 그런 때와 뜻이 크도다. 그 상황에 맞게 은둔하지 않으면은 봉변을 당하듯이 그의 마땅함을 잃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상전을 한번 볼까요? 상활 천하유산이 둔이니, 천하유산이 둔이니 군자 이하야 원소인하되 불호위험 하나니라. 상에 말하였다. 상전도 공자가 쓰신 겁니다. 하늘 아래 산이 있는 것이 둔께이니. 자, 여기 상을 보면 하늘 아래 산이 있는 것이 둔께이니. 군자가, 군자 누구예요? 학문하는 사람, 의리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죠? 군자가 이치를 본받아서 소인을 멀리하되. 자, 여기서, 여기에서는 소인과 군자가 많이 대도하고 있습니다. 소인을 멀리하되, 미워하지 않고, 군자는 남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미워하지 않고 자신의 행동을 엄격하게 하는 것이다. 상당히 아주 의미가 좋죠. 그죠? 미워하지 않고 자신의 행동을 잘 도덕을 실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소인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가지고 군자를 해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한번 풀이해 볼까요?
자, 여기서 천하유산, 하늘 아래 산이 있다는 것은 상하, 상하계의 자리로서, 자리를 가지고 설명한 겁니다. 하늘 아래 산이 있다. 하늘 아래 산이 있다. 그죠? 그것은 상하계의 자리를 가지고 설명한 겁니다. 두 번째, 군자가 이치를 본받는다. 자, 군자가 어떤 이치를 본받는다는 거예요? 군자는 어떤 이치를, 하늘이 높아서, 하늘이 높아서 스스로, 저절로, 하늘이 높이 있어요. 산은 가만히 있어요. 산은 높지만은 가만히 있어요. 근데 하늘은 더 높이 있어요. 그래서 하늘이 높아서 스스로 산과 가까이 하지 않는 것, 그 상황을 살펴보고, 군자가 그런 상황을 살펴본다는 거예요. 오, 산도 높은데 하늘은 더 높네. 항상 하늘은 위에서 움직이니까 뭐예요? 산을 가까이 하지 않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세 번째 오면 불호위험한다. 미워하지 않고 자신의 행동을 엄격하게 한다. 자, 여기서 위험 있게 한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엄격하게 한다. 위험 있게 한다는 것은 어떤 완력이나 뭐 새 이런 걸 쓰는 건데, 자신의 행동을 엄격하게 한다는 것은 뭐예요? 법도를 지키고, 모든 세상 살아가는 데는 나름대로의 법도가 있고 규칙이 있습니다. 그 법도를 지키고 범하지 않는 것, 어기지 않는 것을 엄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엄격하다 그러면은 남한테 위험 있게 무섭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을 갖다가 행동을 갖다가 법을 지키고 규칙을 어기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요, 엄이라는 것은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엄격이라는 것은 군자가, 군자가 학문하는 사람이, 도를 닦고 공부를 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지키는, 남을, 남에게 위험 있게 행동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지키는 변치 않는 법, 떳떳한 법칙을 말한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상활 천하유산이 둔이니 군자 이하야 원소인하되 불호위험하나니라. 상에 말하였다. 하늘 아래 산이 있는 것이 둔괘이니, 이것은 상 전체 육회를 본 겁니다. 하늘 아래, 하늘 아래 산이 있는 것이, 그죠? 하늘 아래 산이 있는 것이 둔괘이니 군자가 이치를 본받아서, 어떤 이치요? 하늘이 높아가지고 저절로 산과 가까이 하지 않는 것, 그거를 보고 이치를 본받는 거예요. 자연의 이치를 본받아가지고 자신의 행동을 하는 거죠. 그죠? 군자가 이치를 본받아서 소인을 멀리하되, 그냥 물리적으로 내치는 거나 쫓아버리는 게 아닙니다. 소인을 멀리하되 어떻게 해요? 미워하지 않고, 참 군자답죠, 그죠? 미워하지 않고 자신의 행동을, 남을 탓하지 않고 자신의 행동을 어떻게 한다? 법을 지키고 규칙을 어기지 않는다. 자신의 행동을 엄격하게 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천산돈괘, 계사, 단사, 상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둔괘의 육효, 자, 여기서 초효부터 상효까지 여섯 효가 있잖아요. 이 육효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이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러 번 재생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